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아산병원 사회복지팀에 근무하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전성훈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어르신의 당뇨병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르신의 당뇨병이 젊은 사람 당뇨병하고 조금 다르거든요. 첫 번째 특징이 뭐냐면 연령이 증가할수록 유병률이 높아집니다. 즉 연령이 증가할수록 평균 혈당이 높아지면서 당뇨를 앓고 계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점점 많이 발견됩니다. 당뇨의 증상은 흔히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3다라고 해서 소변 많이 먹고 물 많이 먹고 그다음에 체중 빠지고 뭐 음식 많이 드시고 이런 증상이 심한 당뇨병이 젊은 사람들한테 볼 수 있는데 어르신들의 당뇨병은 그런 증상이 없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냥 내가 소변을 자주 보는 것 같다? 아니면 조금 피곤한 것 같은데 근데 건강검진을 했더니 나한테 당뇨병이라고 한다. 이렇게 진단되는 경우가 아주 많으세요. 어르신들 경우에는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이 뭐냐면 치료가 점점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도 내가 옛날에는 조금만 노력하면 조금만 운동 열심히 하면 식사 조금만 조절하면 그 당뇨 조절이 잘 됐는데 나이가 들면서 먹는 약도 점점 점점 늘어나고 효과가 있던 약도 효과가 없어지는 것 같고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특히 식후혈당이 잘 조절되지 않는다고 이런 불만들을 많이 얘기하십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어려운 점은 뭐냐면 다른 동반 질병이 많으세요. 당뇨병에서 그 혈당이 올라가는 걸 예방하기 위해서 혈당에 올리는 약물을 안 먹도록 그렇게 노력해야 되는데 첫 번째로 그 전형적인 약물이 뭐냐면 스테로이드라고 하는 그런 약이 있는데 이게 뭐 이식을 받았다든지 아니면 류마티스 질환이 있다든지 그 외에 굉장히 많은 경우에 요즘은 스테로이드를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스테로이드가 우리 몸속에서 혈당을 올리기 때문에 가능하면 당뇨 있는 사람들은 그걸 안 먹었으면 좋겠지만 당뇨도 중요하지만 지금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질병 때문에 그 스테로이드나 아니면 여러 가지 약물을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어려움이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당뇨를 하기 위해서 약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운동도 열심히 해야 되고 식사 조절도 잘 해야 되는데 운동이 뭐 무릎이 아프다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질병 때문에 못 움직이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식사는 식사 조절을 해야 되는데 뭐 집에서 먹는 것도 아니고 여러 가지 식사 조절에 어려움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어르신들의 당뇨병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긴 하지만 점점 많아지면서 점점 그 관리하기가 어렵다고 많이 그런 어려움들을 많이 호소하세요. 그래서 당뇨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우리가 당뇨병을 관리하기 위해서 제일 처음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식사예요. 식이요법은 중요한 게 뭐냐면 규칙적으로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게 중요하세요. 규칙적으로 식사한다고 하는 거는 시간에 맞춰서 하루에 3번, 그다음에 간식한다면 간식까지 포함해서 그렇게 하는 거, 규칙적이라고 하는 건 양도 그렇게 크게 변하지 않도록, 과식하지 않도록, 적게 먹지 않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균형 잡힌 식사라고 하는 건 뭐냐면 식사를 구성하는 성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탄수화물, 단백질, 그 다음에 지방, 그 다음에 무기질, 그 다음에 비타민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모든 그 구성 성분이 다 들어가도록 했으면 좋겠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당뇨 때문에 내가 식사를 안 한다고 그래서 영양이 부족해지면 이건 아무 소용이 없으세요. 당뇨보다 더 나쁜 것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탄수화물이에요. 탄수화물은 우리 몸속에서 어디서 제일 많이 쓰냐면 머리하고 그 다음에 심장에서 제일 많이 쓰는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이 부족하면 뭐 두통이 온다거나 여러 가지 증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안 먹는 건 절대로 권고하는 사항이 아닙니다. 탄수화물을 먹어야 합니다. 꼭 먹어야 하는데 양이 중요한데 밥은 작은 고기로 한 공기 정도로 먹는 게 중요하세요. 그 다음에 탄수화물 밥을 먹으라고 하면 흰밥은 안 당뇨에 나쁘니까 안 먹지만 우리 당뇨에 좋은 뭐 잡곡밥, 현미밥 이런 거는 당뇨에 좋으니까 얼마든지 먹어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요. 탄수화물이라는 것이 어떤 좋은 탄수화물, 나쁜 탄수화물 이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탄수화물의 양이 중요하기 때문에 많이 먹으면 안 되세요. 꼭 먹어야 되지만 작은 고기 한 공기 그 이상 드시는 건 별로 권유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단백질은 충분히 먹고 식이섬유는 많이 먹도록 그렇게 노력해 주시면 좋겠어요. 단백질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어육류라고 해서 생선이나 아니면은 고기, 아니면은 두부, 우유 이런 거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걸 드시면 좋겠고요. 식이섬유는 야채류는 충분히 드셔도 좋습니다. 우리가 부족한 게 칼슘이 우리 몸속에도 제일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우유 제품, 요거트 등에 대해서는 많이 드시도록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그다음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과일하고 견과류가 일반적으로 우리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어서 과일하고 견과류가 당뇨에도 좋다고들 생각하시거든요. 근데 과일은 과당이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 그걸 마음 놓고 먹으면, 많이 먹으면 혈당이 많이 올라져서 혈당 관리가 잘 안 되는 걸 관찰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견과류라고 하는 건 우리 고지혈증에 좋다고 해서 캐슈넛 뭐 이런 것들을 마음 놓고 그렇게 먹기도 하거든요. 근데 견과류도 많이 먹으면 한 주먹 이상 이게 밥 한 공기보다 훨씬 많은 칼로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마음 놓고 드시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규칙적으로 균형 잡힌 식사를 해야 하고 영양 부족이 생기지 않도록 그렇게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당뇨라고 하면 어떤 식사를 하시도록 노력하시겠어요? 대개는 이쪽 식사가 우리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이거는 지금 왜냐하면 왜 좋다고 생각하냐고 제가 여쭤보면 흰밥이 식사 잘 되고 그 다음에 이건 순수하게 채식이니까 우리 몸속에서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 그런 거예요. 여기는 지금 뭐 생선이 그다지 나한테는 소화도 잘 안 되고 이거는 기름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거보단 이걸 택하겠다고 말씀하시겠지만 우리 몸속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채소 다 들어있는 걸 먹어야 되니까 생선을 넣어서 단백질을 충분히 드셔야 해요. 그래서 이게 훨씬 더 균형 잡힌 식단이라는 걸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게 건강한 식단이라고 생각할 수는 없어요. 당뇨가 없으신 분들도 단백질을 충분히 드셔야 되는 의미에서 이렇게 드시도록 노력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그 연세가 드신 분들이 공복혈당하고 식후혈당하고 비교해서 어느 식에 더 관리를 어려워하시냐면 그 식후혈당을 더 훨씬 어려워하시는데, 식후혈당이 관리가 잘 안 되면 뭐가 중요하냐면 대혈관 합병증이 생기는데, 이거는 대혈관 합병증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뇌졸중, 그 협심증처럼 큰 혈관이 막히는 그런 동맥경화가 생겨서 그 혈관이 막혀서 뇌졸중이나 동맥경화가 생기는 일을 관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당뇨 합병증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런 것들이 생기지 않기 위해서 식후혈당을 조절을 하는 게 중요한데, 왜 나이가 들면 그렇게 식후혈당이 조절이 잘 안 되느냐? 제일 첫 번째 노화 때문에 그래. 노화라고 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식사를 하면 식사 후에 그 인슐린이 정기적으로 좀 더 많이 분비되어 돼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몸속에 췌장의 기능이 감소해서 식사를 했는데도 인슐린의 양이 충분히 분비되지 않기 때문에 혈당이 잘 떨어지지 않으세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어르신들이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드세요. 그거는 아까 퀴즈에서 봤던 것처럼 채식은 좋고 기름진 건 나쁘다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셔서 무조건 감자, 그 다음에 뭐 아까 보였던 것처럼 밥 이런 것만 먹으려고 하고, 나물 이런 것만 먹으려고 하고, 그 다음에 고기나 이런 것들은 나한테 소화도 잘 안 되고, 물론 소화도 잘 안 되시는 면도 있어서 그런 면이 있긴 하지만 육식은 나쁘다고 생각하니까 되게 이렇게 드시는데 탄수화물이 너무 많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이 먹을 수 있는 뭐 밥, 국, 밥, 떡, 국수, 그다음에 빵 이런 것들이 다 먹기 좋고 맛있고 편하기는 하지만 탄수화물로 이루어져서 혈당을 많이 올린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규칙적으로 필요한 만큼 드시는 게 중요해서 많이 드시지 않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적게도 먹으면 안 돼요. 체중이 줄면 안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운동은 어떻게 하느냐? 이거 일반적인 운동의 원칙이에요. 일주일에 300분 정도 운동하시도록 노력하시는 게 좋겠고, 그 중에서도 그 걷기는 조금 운동이 부족한 면이 있으니까 땀이 나는 듯하게 운동하시도록 그렇게 노력해 주시면 좋겠고, 그게 빨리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연습하기예요. 이거 해보시면 알겠지만 한 10분만 하시면 땀이 축 나게 돼 있으니까 일단 그렇게 하시면 좋겠고요. 천천히 걷는 거는 물론 뭐 무릎이 아프시거나 허리가 아프시다고 해서 그렇게라도 하면 좋겠지만 더 하실 수 있는 분은 좀 더 빨리 걸으셨으면 좋겠고, 운동을 좀 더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등산, 배드민턴, 줄넘기 이런 것들을 150분, 한 번 했을 때 30분 정도에서 그렇게 시간을 좀 줄여 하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도 다 안 되셨으면 최소한 한 번에 10분 정도 운동해서 이런 걸 여러 번 모아서 일주일에 300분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열심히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집안일도 할 수 있으면 그것도 운동 효과가 있는 걸로 알려져 있으니까 운동을 하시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겠고요.
이게 일반적인 운동 원칙이고요. 그 다음에 당뇨 환자에서 특별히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연세가 드셔서 당뇨가 진단되면 이제 내가 이제부터 내가 당뇨를 없애버리기 위해서, 당뇨를 몰아내기 위해서 운동을 아주 열심히 해야지 하고, 이렇게 당뇨가 진단됐을 때 운동을 새로 세게 시작하려고 했을 때 제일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과연 내가 운동을 할 수 있는지, 그 운동이 우리 몸이 버틸 수 있는지를 검사해 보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꼭 필요한 게 뭐냐면, 연세가 드신 어르신들은 운동부하 검사를 하고 그 본격적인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운동부하 검사라고 하는 건 뭐냐면, 내가 이만큼 운동했을 때 우리 몸속이 버틸 수 있느냐, 특히 심장에 문제가 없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검사인데, 런닝머신에 올라가서 심전도를 쭉 차고 그 다음에 뛰면서 걸으면서 그 다음에 심장에 부담을 주는 건데, 심장에 부담을 주는 건 맥박수가 우리 나이에 비해서 되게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 100회가 좀 넘어서 110회나 120회 정도 되게 됐을 때 땀이 쭉 나는데, 그때 가슴에 통증은 없는지, 심전도에서 그 심장으로 가는 혈액이 부족한 게 나타나지는 않는지 그런 걸 해서 그런 걸 확인하고 난 다음에 운동을 서서히 늘리셔야 합니다. 이게 1번. 그 다음에 운동을 하게 되면 혈당이 떨어지게 돼 있는데 저혈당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 저혈당은 주로 어떤 사람들한테 생기냐면, 우리가 치료제로 인슐린을 주사를 맞는 경우가 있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제일 많이 쓰는 약인데 아마릴이나 다이미크롱이라고 하는 약물인데, 이거는 우리 몸속에서 인슐린이 분비되도록 하는 약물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인슐린이 우리 몸속에서 많아졌을 때, 운동했을 때, 운동할 때, 특히 공복에 운동하게 되면 저혈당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저혈당이 생기지 않도록 운동하시는 게 중요해서 우리가 권유하기는 식사하고 난 다음에 운동하시도록 그렇게 권유합니다. 식전 운동이 아니라 식사하고 난 다음에 운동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식사하고 난 다음에 운동을 하면 어떤 유리한 점이 또 하나 있냐면 식후혈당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공복시 운동 피하고 저혈당 이런 약을 쓰시는 분들은 저혈당이 잘 생길 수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당뇨가 탈수로 인해서 혈당 상승, 심장 기능이 저하되는데, 우리가 당뇨 증상 중에서 소변을 많이 보는 게 상대적으로 혈당, 우리 몸속에서 물이 수분이 부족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은 운동하시면서 목마르시기 전에 물을 드시도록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탈수되지 않도록, 탈수가 되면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탈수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물을 꾸준히 먹어가면서 10분이나 15분 간격으로 물을 먹으면서 운동하시도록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당뇨 환자들한테만 생기는 또 한 가지 문제는 말초신경병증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발이 다쳐도 모르는 그런 문제가 생기세요. 그래서 발에 상처가 생기는 거, 새로운 신발 신고 그 다음에 열심히 걸었는데 발에 상처가 났는데 그걸 몰라서 그걸로 인해서 발이 점점 점점 문제가 생겨서 곪고 그 다음에 감염이 낫지 않아서 다리를 잘라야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심하셔야 되는 게 당뇨 환자들이 운동에서 일반적인 운동도 하지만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조심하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당뇨 환자들은 아까 말씀드린 유산소 운동만 하는 게 아니라 더해서 그 근육 운동도 같이 하시도록 그렇게 신경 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근육 운동도 병행하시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작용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데, 우리가 당뇨 조절을 잘 못하면 제일 문제가 되는 게 고혈당 현수예요. 혈당이 너무 높아서 문제가 되는데 67세 남자 환자예요. 이 환자는 과거에 저혈당을 경험해서 거의 정신이 잃을 뻔했어요. 그래서 저혈당을 제일 무서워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어저께 저녁에 어지럽고 힘이 없고 이렇게 생기는데 아마도 이게 내가 아침에 운동을 좀 더 많이 했나, 식사를 좀 적게 했나, 그래서 저혈당이라고 생각하셨어요. 그럼 저혈당이 오면 생각하는 게 뭐냐면 내가 인슐린 때문에 저혈당이 생기니까 인슐린 끊고 그다음에 혈당이 낮아졌으니까 식사를 많이 해야 되는데 탄수화물을 많이 드시는 거예요. 짜장면을 많이 드셨어요. 그래서 먹고 싶은 대로 먹어. 내가 아침에 인슐린을 맞았는데도 그 인슐린을 맞았으니까 혈당이 그 전날 그렇게 됐으니까 그날 아침에 인슐린을 중단하고 식사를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고공 의식저하로 저녁에 응급실로 내원을 하셨어요. 응급실에서 걸 때는 검사해 보니까 혈당이 800이고 당화혈색소는 9.8, 소변에서는 케톤이 나오는 거예요. 식사를 많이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혈당이 많이 올라와서 우리가 지금 배고픈 상태가 돼요. 그래서 진단은 당뇨병성 케톤산증, 고혈당성 혼수예요. 그래서 지금 부족한 게 뭐냐면 탈수하고 인슐린이 부족한 게 제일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대량의 수액하고 인슐린으로 치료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고혈당으로 인해서 탈수가 심각하게 생기는 거라 지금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치료를 잘 했는데 과거에 저혈당 때문에 무서워서 스스로 인슐린을 중단하고 식사를 많이 한 게 문제돼요. 그래서 우리가 당뇨 관리를 하면서 저혈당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 저혈당이 피하는 게 중요하냐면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저혈당을 경험하고 저혈당이 있으면 치매 위험성이 증가하고 그 다음에 부정맥의 위험성이 증가돼서 그걸로 인해서 사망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생겨서 저혈당이 <clears throat> 안 생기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아까 그 환자처럼 일단 저혈당을 한번 심하게 경험하면 당뇨 관리에 굉장히 어려움이 생기세요. 그래서 인슐린을 치료한다거나 약을 인슐린이 많이 나오는 이런 약을 쓰는 사람들한테 저혈당이 많이 생기고, 그 다음에 간에서 단 생성이 부족하면 밤에 수면 중에도 발생할 수 있어요. 예방은 약물 치료 끊거나 줄이거나가 아니라 식사를 거르지 않아야 합니다. 식사를 거르고 그 다음에 내가 운동이 부족한 것 같다 그래서 운동을 더 많이 하는 이런 것들이 저혈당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저혈당을 피하도록 하는 게 어르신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해요. 저혈당하고 고혈당하고 어느 게 더 나쁠까요? 고혈당은 사실은 조금 높으면 떨어뜨리려고 노력하면 되지만 심각한 저혈당이 오면 그때 혈당을 공급하지 못하면 이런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저혈당을 피하시도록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혈당의 증상이 뭐냐면 어지럽고 기운이 빠지고 식은땀, 가슴 뛰고 불안하며 손이 떨리는 증상이 생기고요. 심하면 의식을 상실할 정도로 이런 문제가 생기죠. 되게 경험했던 분들은 이런 정도에서 치료가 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간에서 그 혈당을 만들어주는데 그 증상이 떨어지면 수면 중에도 이런 증상이 생길 수 있고 식은땀, 악몽, 아침에 심한 두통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치료하는 건 뭐냐면 먹어야 돼요. 주사로 맞든지 아니면 의식이 있으면 우리가 직접 먹어야 되는데 이게 그 혈당 15g, 당 15g 정도에 해당되는 건데 사과나 오렌지 주스는 3분의 2컵, 포도 주스가 반컵, 우유도 굉장히 혈당이 많이 높으세요. 근처에 우유가 있으면 우유도 먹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설탕, 얼음 숟가락 하나, 과자, 사탕 등을 그냥 드시는 게 나아요. 그러면 이렇게 증상이 안 되고 혈당 검사 못했는데 식은땀, 가슴땀 뛰고 좀 이상하다. 그럼 이거 드시는 게 더 나아요. 왜냐하면 고혈당보다는 저혈당이 훨씬 위험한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꼭 알아주시면 좋겠고, 운동하실 때 그 다음에 공복에 운동하지 말고 운동해야 된다면 운동할 때 사탕 주머니에 넣고 운동하시도록 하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어르신이 당뇨를 잘 관리했으면 좋겠지만 연세가 많이 드시면 많이 들수록 철저하게 관리하는 걸 별로 권유하지 않는데 그 이유는 저혈당의 위험성을 감수하면서 관리하는 건 아닙니다. 첫 번째로 건강한 상태이시고 기대영향이 충분한 상태라면 당화혈색소를 7.0% 이하로 유지할 수 있도록 철저하게 노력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내가 지금 크게 건강에 문제 없고 운동을 잘 할 수 있고 그러면 7% 이하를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건강 상태가 좀 떨어지고 경도의 인지장애는 지금 일상 그 치매로 넘어갈지 안 넘어갈지 이런 정도로 조금 일상생활에 어려움이 있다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특히 저혈당, 낙상 우려 때문에 이런 것들이 생기지 않도록 관리를 해야 돼서 되게 8% 정도까지 이하로 관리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 주시면 좋겠어요. 8%가 넘어가면 아까 그 환자가 응급실에 실려온 것처럼 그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보다 더 나빠져서 침대에 누워 있다거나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신 분이라면 그 다음에 만성동발이 증반돼 있고 심한 치매 등으로 인해서 본인이 그 일상생활이 어렵고 남의 도움을 받아야만 일상생활을 할 수 있다면 당뇨를 그렇게 철저히 뭐 6% 당화혈색소를 6% 이렇게 관리하는 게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저혈당의 위험도 있기 때문에 당화혈색소를 8.5%로 조금 더 너그럽게 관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합니다. 그렇다고 이 이상 올라가는 거는 당뇨 그 자체로 인한 고혈당으로 위한 합병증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암만 심해도 8.5% 이하로는 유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해야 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당뇨병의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요약해서 말씀드리는 걸로 끝내도록 합니다. 식사는 적은 양이라도 규칙적으로 섭취하고 탄수화물은 낮은 당지수로. 낮은 당지수를 말씀드리면 우리 고구마 한번 말씀드리면요. 고구마, 감자하고 고구마하고 비교해 보면 고구마가 당지수가 낮아서 고구마가 훨씬 당뇨에 좋은 걸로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거는 생고구마 얘기고, 맨 처음에 삶은 고구마가 되면 적어도 국수 정도로 나쁜 게 돼요. 그 다음에 그걸 구운 고구마가 제일 맛있는데 구운 고구마 정도 되면 식빵 먹는 것처럼 나쁜 거예요. 그래서 고구마도 생고구마는 괜찮지만 당뇨에 크게 나쁘지 않지만 삶은 고구마, 구운 고구마는 당뇨에 나쁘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낮은 당지수로 하는 거는 탄수화물을 꼭 먹어야 되긴 하지만 혈당을 올리지 않는 걸로 그렇게 드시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운동 열심히 해야 되는데 규칙적으로 근육 운동을 병행하는 걸 신경 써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스트레스를 관리해 주십시오. 스트레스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우리 몸속에 나오면 이것들은 모두 혈당이 분비하는 쪽으로 그렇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잠을 잘 주무시는 게 중요한데 11시에서 3시는 우리가 혈당을 떨어뜨리는 호르몬이 분비되기 때문에 그 시간에 식사를 <clears throat> 특히 11시에서 3시까지, 그래서 10시 반에는 주무셔서 4시 이후에 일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수면의 질을 높이는 게 당뇨 관리에 굉장히 중요하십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약을 잘 드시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겠고, 약을 먹으면서 내가 어떤 약을 먹는지, 그 다음에 그런 약을 먹었을 때 저혈당을 일으키고 있는 약은 아닌지 이런 것들을 약 드시는 분 여러분께서 잘 알아주셔서 저혈당을 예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잘 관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르신의 당뇨에 대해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어르신이 나이가 들면서 당뇨 환자가 점점 많아지고, 그 다음에 당뇨 환자들은 관리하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그 중에서 특히 식후혈당 관리가 어려워지는데, 식후혈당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는 탄수화물을 많이 먹지 않도록 그렇게 노력해야 하지만, 탄수화물을 안 먹으면 여러 가지로 딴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탄수화물은 꼭 먹으면서 건강한 탄수화물을 많이 먹지 않도록 그렇게 식사 관리를 잘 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운동하기가 어렵지만 운동도 꼭 관리를 잘 해서 그 다음에 열심히 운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시고, 그 다음에 근육 운동을 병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잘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약 잘 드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